이 방송은 보고 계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재빠른 회피 기동이 불가능할까요? 그건 바로 바이크를 눕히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자, 달리다가 요거죠. 네, 이게 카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언제 봐도 간지가 난단 말이야. 멋있어요.
붙어서 돌 수 있겠죠. 붙어서. 자, 제 뱅크각 보이시죠? 후후. 어지러워.
자, 카운터 스티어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쉽고 간단하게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사용할 KTM에서 특별히 지원을 해준 고급 모터사이클입니다. R차죠, R차. 자, 아주 멋진 레이싱 모토GP용 바이크가 있습니다. 언제 봐도 간지가 난단 말이야. 멋있어요. 자, 요거 나름 제가 부분 도색이랑 detail up도 한 겁니다. 아주 멋지죠? 레드불 스폰서. 자, 우선 카운터 스티어링을 쓰는 이유는 많이들 이제 얘기를 들어서 아시겠지만, 카운터 스티어링은 바이크를 빨리 눕히기 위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체중 이동으로 바이크를 눕히게 되면은 서서히 이렇게 눕게 됩니다. 주행 중에는. 근데 카운터 스티어링을 이용해서 바이크를 눕히면 바로 확 원하는 각도까지 눕힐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크를 빨리 눕히면 뭐가 좋을까요? 네, 코너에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체중 이동으로 바이크를 눕히면서 돌게 되면은 그만큼 코너에서 바이크를 눕히는 속도에 시간이 걸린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게 코너가 아주 길고 완만하고 큰 코너에서는 조향을 꺾어주면서 서서히 체중 이동을 하면서 돌아도 충분히 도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모토GP 선수들이 직선 구간을 끝내고 코너에 진입하기 직전에 전부 몸을 이쪽으로 빼고 한쪽 다리 막 내리고 이러죠. 이렇게 가다가 몸 이쪽으로 빼서 한쪽 다리 이렇게 달달달 들기, 그 로시가 이제 유행시켰죠. 미리 체중을 빼놓고 코너를 들어가면서 핸들을 꺾으면서 꽉 이렇게 돌죠. 네. 근데 그만큼 직선 구간에서 여유가 있을 때는 체중을 미리 빼놓고 바이크를 서서히 눕혀도 됩니다. 하지만 그럴 여유가 없을 때는 주행 중에 카운터를 치면은 바이크가 바로 눕게 됩니다. 한 방에.
그런 다음에 다시 핸들 조향각을 조절해서 누운 채로 이렇게 선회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눕는 시간이 단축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코너에 대한 얘기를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일반적으로 코너링을 돌 때는 네, 초보 기준이라면 이런 식일 겁니다. 체중 이동을 극단적으로 많이 안 하고 코너를 돌 경우는 핸들을 꺾고 약간 바이크를 기울이면서 이런 식으로 돌겠죠. 네, 이런 식으로 돌 겁니다. 근데 코너를 좀 타고 바이크를 많이 눕는 분이라면은 가다가 조향을 하면서 바이크를 많이 눕혀서 네, 이렇게 돌게 되겠죠. 그러면은 회전 반경에서 벌써 차이가 나버리죠. 회전 반경을 좁히려면은 핸들을 틀고 바이크가 많이 누우면 누울수록 당연히 회전 반경이 짧아지겠죠. 카운터 스티어링을 쓰는 이유는 뭐냐? 이런 장애물이 있다고 쳐봅시다. 장애물이 있을 때 일반적으로 체중 이동만 해서 핸들을 틀어서 장애물을 회피하려면은 자, 이런 식으로 서서히 돌아가게 됩니다. 했다가 다시 핸들을 틀면서 이런 식으로 피해 가겠죠. 속도가 너무 빠르고 장애물을 늦게 발견했을 경우에, 자, 그렇다면은 여기까지 와서 체중 이동을 하면서 핸들을 틀어봤자 너무 늦어버립니다. 충돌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장애물이랑. 왜냐면 완만하게 코너를 돌기 때문에 재빠른 회피 기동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왜 재빠른 회피 기동이 불가능할까요? 그건 바로 바이크를 눕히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체중 이동만 가지고 바이크를 눕히려면은 시간이 걸려요. 자, 근데 그러면 카운터를 쓰면 어떻게 되느냐? 자, 가다가 앞에 장애물이 나타났어요. 그러면은 빨리 선회를 해야 되는데, 한마디로 빨리 선회한다는 건 바이크를 빨리 눕혀야 된다는 얘기인데, 체중 이동만 가지고는 이 짧은 거리에서 바이크를 빨리 눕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는 게 카운터 스티어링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카운터 스티어링을 적극적으로 쓸 줄 아는 분이라면 잽싸게 카운터를 쳐서 바이크를 바로 눕히겠죠. 이 짧은 거리에서 바로 눕히면서 바이크가 누웠다는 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선회를 빨리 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누웠으니까 여기서 다시 핸들을 꺾으면서 잽싸게 선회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그래서 카운터 스티어링을 자기가 원할 때 쓸 수 있는 분이랑 쓸 수 없는 분이랑은 갑자기 앞에 물체가 나타났을 때 이걸 빠르게 회피할 수 있냐 없냐에 대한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도로에서 돌발 상황이 나왔을 때 결과적으로 생존율을 높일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 되겠죠. 자, 그러면 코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방금 얘기했던 거는 이제 갑자기 도로에서 장애물이 나왔을 때 어떻게 빨리 피하느냐에 대한 문제지만, 코너에서도 마찬가지로 완만한 winding 코너가 많은 곳에서는 사실 카운터 스티어링을 쓰지 않아도 체중 이동을 하면서 서서히 바이크를 기울이면서 얼마든지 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일에 그런 식으로 돌다가 예상하지 못한 커브가 앞에 갑자기 나타났다고 생각해 보세요. 초보 라이더라면 그런 상황에서 거의 100% 사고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갑자기 급한 코너가 나왔다면은 그 이전에 완만한 코너를 돌고 있을 때는 바이크를 조금만 눕혀도 돌아 나갈 수가 있었는데 이번 커브는 다른 거예요. 너무 급한 거야. 그러면 급한 코너를 빨리 돌기 위해서는 바이크를 더 눕혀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근데 체중 이동만 가지고 바이크를 눕혀왔던 분들은 그런 상황이 됐을 때 빨리 바이크를 눕힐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카운터 스티어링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카운터를 안 쓴다면은 그 상황에서는 여전히 전에 하던 대로 서서히 체중 이동을 해서 바이크를 눕혀야 되는데 그 시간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직선 구간이 짧기도 하고 너무 바로 앞에 코너가 코앞에 다가와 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체중 이동으로 배운 대로 해봐야 바이크가 많이 눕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결국에는 코너를 돌지 못하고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바로 슈퍼맨 되면서 그냥 시온으로 간다는 거죠. 하지만 카운터 스티어링을 썼던 분이라면 얘기가 다릅니다. 갑자기 앞에 예상치 못한 급한 코너가 나타났다 하더라도 본능적으로 카운터 스티어링을 쓰겠죠. 이렇게 핸들을 역으로 카운터를 쳐서 바로 바이크를 눕힌 다음에 원하는 각이 나오면 다시 이렇게 조향을 하고 회전 반경을 줄여서 코너를 돌아 나갈 수 있다는 걸 뜻합니다. 자, 이제 대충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카운터 스티어링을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도로에서의 생존율을 많이 올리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계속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카운터 스티어링이 괜히 어설프게 사용하거나 복잡하게 생각하면은 오히려 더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지만, 네, 그거 역시 틀린 말은 아닙니다. 네, 틀린 말은 아니지만 문제가 되는 건 그거죠. 그러면 그렇게 완만한 코너를 계속 돌다 보면은 사실은 일상적인 영역에서는 그렇게까지 카운터 스티어링을 할 일이 안 생겨요. 하지만 사고가 나는 게 왜 납니까? 일반 도로에서는 사실 코너 돌다가 사고 나는 일이 거의 없어요. 정말 미친 척하고 과속을 하지 않는 이상은. 근데 대부분의 사고가 나는 이유는 도심지가 아니라 winding 코스를 갔다가 사고가 납니다. 대표적으로 유명산 같은 곳에서도 사고가 매번 나는 이유가, 유명산을 처음 온 분들이 이제 자기는 바이크를 많이 눕힐 줄도 모르고 많이 바이크 경험도 없는데 그냥 남들이 다 누워서 타니까 자기도 이제 아니 뭐 나도 뭐 돌아가겠지 하고서 자기가 속도를 많이 내면서 코너를 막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유명산에서도 사고가 많이 나는 지점이 하나 있어요. 거기 같은 경우는 코너가 완만한 것처럼 돌다가 끝에 가서 갑자기 코너가 급해집니다. 거기서 초심자분들이 엄청 사고가 많이 나요, 진짜. 그래서 유명산을 가더라도 저속으로 달리면은 그 지점에서 사고도 안 나요, 사실은. 하지만 거기서 이제 대부분 기분이 좋고 남들 이제 고수분들이 막 빨리 가니까 자기도 이제 약간 페이스 조절을 못해서 고수들이 코너 진입하는 속도로 똑같이 막 들어가다가 거기서 눕히면서 돌질 못하기 때문에 바로 사고가 나는 거예요. 사실 일반적으로 완만한 코너를 돌 때는 사고 날 일이 거의 없지만 방금 말한 그런 순간에 한번 찾아오는 겁니다. 진짜 몇 달 동안 바이크 타다가 평소에 도심지에서는 그냥 서서히 누우면서 그냥 재밌게 탔어요. 그리고 뭐 그냥 남산 같은 데나 코너가 급하지 않은 그런 일반적인 winding 코스에서는 카운터를 칠 일도 없고 체중 이동을 많이 안 해도 충분히 다 돌았어요, 자기는. 그래서 아, 내가 좀 이제 잘 타나 보다, 아, 뭐 바이크 그렇게 어렵지 않네 라고 생각을 하고 한참 이제 겁을 상실하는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때 이제 유명산 같은 데 갔다가 거기서 바로 그 급해지는 코너에서 바로 사고가 나는 거죠. 하지만 거기서 트레일 브레이킹을 쓸 줄 안다거나 또는 카운터 스티어링을 쓸 줄 아는 분은 사고를 피할 수 있겠죠. 물론 그게 근데 카운터만 가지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사실 저도 카운터 스티어링을 예전부터 쓸 줄 알았지만 갑자기 코너 도중에, 이게 중요한 건데, 코너를 돌다가 갑자기 더 급해지는 경우가 정말 난감한 부분인데, 이럴 때는 카운터를 친다고 되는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코너 도중에 어떻게 카운터를 칩니까? 물론 그런 법이 있긴 있습니다. 코너 도중에 카운터를 치는 방법은 도는 중간에 칠 수는 없고요. 이때 이제 필요한 게 트레일 브레이킹 쪽 기술이에요. 코너를 도는 도중에 트레일 브레이킹을 이제 많이 쓰신 분들은 코너 돌다가 이제 너무 급해. 야, 이 속도로는 도저히, 이 속도와 이 각도로는 도저히 돌아갈 수 없다. 궤도 수정이 필요하다라고 판단되면은 이제 트레일 브레이킹을 많이 써보신 분들은 코너 도중에도 앞브레이크를 적당히 잡아서 바이크를 살짝 세웁니다. 살짝 세워서 여기서 카운터를 쳐버려요. 여기서 다시 카운터를 쳐서 선회 반경을 더 급하게 다시 조정합니다. 이게 이제 고수분들이 쓰는 스킬입니다. 그래서 진짜 고수분들은 처음 가는 코너에서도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코너를 막 들어갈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궤도 수정이 가능하니까 중간에. 사실 트레일 브레이킹이랑 카운터 스티어링을 복합적으로 잘만 사용하면 처음 가는 코스도 정말 거의 웬만한 건 다 돌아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런 테크닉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도로에 갑자기 모래가 나타나거나 갑자기 노면이 젖어 있거나 하면은 아무리 고수라도 바로 그냥 슬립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테크닉이 아무리 좋아도 초행길에서 도로의 안전이 확보 안 된 상태에서는 섣불리 막 무릎을 긁거나 뱅크각을 깊이 주거나 과속을 안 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는 겁니다. 자, 뭐 대충 정리가 된 것 같죠? 이렇게 해도 이제 조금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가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동!
자, 제가 실험을 위해서 잠깐 내려왔는데요. 여러분들, 사람도 사실은 알고 보면, 아니 근데 헬멧만 쓰면 왜 이렇게 숨이 차지? <laughs> 미치겠네. 이거 산소 부족인 것 같은데. 자, 사람도 똑같습니다. 사람도 걸어가다가 방향 전환을 해야 될 때 어떻게 하죠? 달리다가 방향 전환을 해야 될 때 이렇게 몸이 기울어져야 됩니다. 몸이 기울어져야지 이런 식으로 옆으로 도는 거죠. 아, 이거 산소 부족 맞네. 아, 이게 헬멧이, 아래 헬멧이 이 산소가 좁아가지고, 아, 이 턱마개를 했더니 산소가 부족해서 제가 지금 헉헉거립니다. 이게 카운터 스티어링을 안 쓰고 그냥 도는 경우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이겠죠. 오, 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도는 게 카운터를 안 쓰고 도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속도가 빠르면 어떻게 될까요? 속도가 빠르면 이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돌겠죠.
근데 사실은 이렇게 돌 때도 몸이 오른쪽으로 약간 체중 이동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조금씩 돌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저속에서는 이렇게 가면서도 이렇게 네, 선회를 할 수 있죠. 네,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속도가 정말 빠르면은 이렇게 가다가 야 이렇게 된단 말이죠. 네, 이렇게 될 겁니다. 마이크를 너무 가까이 달아놔가지고 아, 숨소리가 어떡하지? 숨소리 <laughs> 죄송합니다. 달리면서 카운터 스티어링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바로 요거죠. 요거죠. 네, 요거죠. 요거죠. 네, 요게 카운터 스티어링입니다. 결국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달리다가 요거죠. 네, 이게 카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실제로 길에서 막 뛰어다니다가 앞에 갑자기 장애물이 나타날 때 그런 식으로 움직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선회할 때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돌겠죠. 이런 식으로. 후후, 후후. 이런 식으로 사람도 뱅크각을 줘야지 선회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하하. 하지만 저속에서는 뱅크각을 주지 않아도 사람도 돌 수가 있어요. 네, 바이크랑 사실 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뭐냐, 사람도 속도가 빠를 때는 방향전환을 빨리 하려면 결국에는 몸을 빨리 기울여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빨리 틀고 싶으면은 그만큼 빨리 몸을 기울여야지 오른쪽으로 틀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박스가 있다고 치면 요걸 옆으로 돌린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돌아야겠죠. 자, 이런 식이겠죠. 자, 이런 식으로 돌겠죠. 근데 네, 기울기를 세게 안 준다고 쳐봅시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멀리 돌 수밖에 없어요. 사람도 멀리 돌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속도가 느리다면은 가까이 돌 수 있겠죠. 하지만 속도가 빨라지면은 점점 점점 멀게 도는 겁니다. 멀게. 대신에 만일에 여기서 뱅크각을 깊게 주면은 속도가 빨라도 더 박스에 붙어서 돌 수 있겠죠. 붙어서. 자, 제 뱅크각 보이시죠? 후후. 어지러워. 자, 이런 식. 이게 같은 원리란 겁니다.
잠깐, 잠깐, 잠깐. 자, 그래서 카운터를 준다는 거는 결국에는 내가 이 장애물을 빨리 회피를 하던가 아니면은 코너라고 쳐봅시다. 이게 이쪽으로 코너를 급하게 돌아야 될 때, 속도가 빠른데 급하게 돌아야 돼. 그럴 때는 당연히 달려가다가 몸을 빨리 눕혀야겠죠. 그러면은 이쪽 발을 쳐서 몸을 빨리 일로 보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돌아야겠죠. 그래야지 뱅크각이 빨리 기우니까. 카운터를 쳐서 한번, 자, 일반적으로 제가 선회를 한다고 쳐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일반적으로 선회한다면 우와, 이런 식이겠죠. 속도가 더 빠르면 어떻게 될까요? 속도가 더 빠른데 몸을 많이 안 기울였어. 그거는 못 돌아, 못 돌아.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하지만 카운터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 카운터를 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제 왼쪽 발로 이렇게 쳤죠. 네. 결국에는 사람도 급선회를 하기 위해서는 몸을 잽싸게 기울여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쪽 발로 쳐서 몸을 일로 빨리 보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빨리 보내서 기울여야 된다는 거예요. 똑같은 거죠. 저는 우회전을 해야 돼요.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제가 왜 왼쪽 발에 힘을 줍니까? 이런 식으로. 이게 카운터죠, 결국엔. 이런 식으로 가는 게. 하지만 카운터를 안 치면은 그냥 돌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회 반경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고 보면은 일상생활 속에서도 카운터 스티어링을 하고 있다라는 거, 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진짜 힘드네. 자, 다시 실험실로.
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카운터 스티어링을 너무 어렵거나 너무 이제 고급 기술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평소에도 짬짬이 연습하시면 언제든지 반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카운터 스티어링을 자주 안 쓴다고 굳이 익히지 않아도 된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내가 바이크를 몇 년 타다가 한 번 찾아올 수 있는, 딱 한 번 찾아올 수 있는 위기의 순간을 극복하는데 사용하는 테크닉으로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은 사고 한 번 날 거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운터 스티어링이 정말 중요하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